영등포구가 동주민들이 스스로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마을 계획단을 구성하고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26일 영등포 노인복지관 강당에 마을계획단 단원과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모여 마을 자원조사를 통해 각 마을의 특성이 반영된 마을의 미래계획을 구상하고 실천해가는 일들을 수행하자고 한뜻을 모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마을계획단 활동을 통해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앞으로도 살기 좋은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구민들이 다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전문가께서 이 사업을 준비하시라고 수고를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우리 함께 앞으로 우리가 이제 시작이다 생각하시고 이제 우리가 함께 노력하셔서 우리 영등포는 살기 좋고 사람 냄새가 나는 영등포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많이 참여하시고.
한편 마을계획사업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업의 일환으로 즐거운 마을살이를 위해 주민들이 마을 안에서 불편하거나 개선할 점을 찾아 직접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보는 활동으로 이를 위해 주민들은 마을 계획단을 꾸리고 마을의 비전과 계획 수립, 실행까지 전 과정을 주도하게 됩니다.